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괴물 신인이죠. ITZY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5일 오후 1시쯤에 ITZY의 icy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조회수 1억 뷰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와, 정말 대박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이기도 하고요. 노래가 정말 좋지 않습니까? 그죠? 이거 정말 요즘에도 정말 많이 즐겨 듣고 있는데요. 이에 ITZY는 공식 SNS를 통해 기념 이미지를 공개하고 열렬한 사랑을 보내준 국내외 팬들에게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ITZY는 데뷔곡인 달라달라 뮤직비디오 조회수 1억 뷰 달성에 이어 2연속 2억 뷰라는 쾌거를 이루며 2019 괴물 신인의 파워를 증명했습니다. 아, 정말 두 곡 다 너무 좋습니다. 예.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박진영이 작사 작곡을 맡은 icy는 겉은 차가워 보이지만 속은 뜨거운 열정이 넘치는 ITZY의 모습을 표현한 곡인데요. 활동 당시 음악방송 프로그램에서 다관왕은 물론 뮤직비디오 공개 이틀 만에 조회수 4천만을 넘었으며 이번에 1억 뷰를 돌파하면서 지난 19일 icy 랜덤 스피드 버전의 안무 연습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이에 대중들은 다른 신인들에 비해 실력이 넘사벽, 표정도 너무 좋고 일단 무대에서 자신감이 넘침, 아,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다들 표정이 살아있어요. 솔직히 그 어떤 곳에서 ITZY 나갔을 때 신인상 안 주면 도작 10,000%임, 춤 진짜 격하던데 신인인데 라이브 하면서 저 정도면 실력이 있는 것 같다 등의 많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ITZY의 라이브 실력과 안무 정말 대박이죠. 또 다른 소식입니다. 지난 21일 ITZY가 영국 라이선스 패션 culture 매거진인 데이즈드 코리아 화보 촬영을 하면서 11월 호인 커버 스토리를 공개했습니다. ITZY는 자타공인 올해의 신인으로 거론되고 있는 아이돌답게 데이즈드 커버 스토리에서도 루이비통 2020 컬렉션의 세련된 스타일링과 미래지향적인 무드를 완벽하게 소화했습니다. ITZY의 예지, 리아, 류진, 채령, 유나는 인터뷰에서도 솔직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놨는데요. 먼저 루이비통의 초청을 받아 뉴욕에서 열린 2020 크루즈 컬렉션과 최근 파리에서 열린 2020 SS 컬렉션에 참여한 이들은 루이비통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이야기했습니다. 예지는 평소에도 루이비통에 관심이 있었어요. 요즘 들어 신발도 로고 플레이도 컬러도 다양해져서 더 젊은 사람들도 관심이 생기도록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 같다는 인상을 받았어요. 라고 말했으며, 채령은 ITZY가 K-팝을 세계에 알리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룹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라는 말로 그룹에서의 목표를 이야기하며 포부를 밝혔습니다. 앞으로도 ITZY의 활약을 기대하며 꾸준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ITZY 화이팅! 한편 ITZY의 화보와 인터뷰는 데이즈드 코리아 홈페이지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ITZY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